김민진의 트로트 아카데미. 안녕하세요. 김민진의 트로트 칠공팔공 아카데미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이찬원 씨의 하늘여행이란 곡 한번 어, 불러보고 레슨 해보겠습니다. 어, 이 곡은 어, 뽕 발라드라고 하면 <laughs> 괜찮을 것 같아요. 템포가 아, 칠십이입니다. 딱 발라드 템포인데요. 이 곡의 좀 특징이라고 한다면 이게 약간 셔플 리듬의 발라드 같아요. 셔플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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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이게 아니라 따, 따다, 따다, 따다 이런 리듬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장윤정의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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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요 같은 노래, 안나나나 더 있다 있다 있다요 딴 따단 따단 따 이런 리듬이 이제 셔플 리듬인데, 셔플 리듬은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템포가 좀 있고요. 빠른 템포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어, 미들 템포 중에 템포가 있는 리듬입니다. 근데 이거는 셔플 리듬의 부점이 많이 사용됐어요. 부점이 뭐냐면 따 안에서 따 끝에 부분에서 찍고 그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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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그러니까 이거를 보면은 내 손을 잡아주세요 이렇게 시작하는데, 어, 그냥 평범한 어, 방법으로 부르면 내 손을 잡아주세요 이렇게 부르면 되는데, 어, 이찬원 씨 이 곡은 내 손을 내 손을 잡아주세요 이렇게 찍고 갑니다. 이런 리듬이 전체적으로 어, 좀 줄을 이루고 있더라고요. 자, 내 손을 잡아주세요. 우리 함께 이 길을 걸어요. 한번 해볼게요. 내 손을에서 어, 이찬원 씨는 그냥 내를 깔끔하게 불렀어요. 내 손을 이렇게 불렀는데, 어, 저는 제 방식대로 한번 어, 해보면 내에다가 bending을 좀 주고 싶어요. 자, 육성으로 부르는 것이 아니라 이것도 어, 육성과 공기를 섞어서 감정을 어, 주면은 더 풍부한 감정으로 부를 수 있겠죠. 자, 내 손을 내 손을 잡아주세요. 자, 육성으로 부르면 내 손을 잡아주세요. 소리는 잘 들리고 크겠지만 감정은 좀 건조하겠죠. 그래서 육성과 이 공기 호흡과 같이 중간 부분의 톤으로 부릅니다. 내 손을 잡아주세요. 비브라토가 길게 끌면 안 될 것 같아요. 잡아주세요에서 잡아주세요 이렇게 끌면 안 되고 잡아주세요 짧게. 우리 함께 이 길을 걸어요에서 우리는 부점이 아닙니다. 우리 함께, 함께도 길게 비브라토를 하면 안 되고요. 우리 함께 길게 하면 안 되고, 우리 함께 힘없이 뚝 떨어지듯이 우리 함께 이 길을 걸어요, 이런 식으로 이 길을에서 어, 울대를 한번 튀겨줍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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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길을 걸어, 어에도 튀겨줍니다. 우리 함께 이 길을 걸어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 세상 떠나는 날까지 우리 함께 이 길을 걸어요. 자, 이 세상도 이 세상 떠나는 날까지 이렇게 부르죠. 아까랑 이 전 파트랑 거의 똑같은 어, 주법입니다. 이 세상 떠, 떠나늘, 어, 떠나늘이 어, 아주 짧게 딱 찍고 갑니다. 이 세상 떠나는 날, 날 밴딩하면서 음이 올라가야 돼요. 날까지 올라간 다음에 알까지 바로 떨어집니다. 날까지 이 세상 떠나는 날까지. 그 다음에 우리 함께도 우리 함께 이게 아니라 우리 우리 떨어집니다. 우리 이게 아니라 우리, 약간 포르타멘토 느낌으로 뚝 떨어지는 느낌으로 힘을 빼고 날까지 우리 함께, 함께도 함께 길게 가지 않고 짧게 합니다. 함께 이 길을 이 길을 이건데 이 길을 해서 한번 어, 울대를 튀어줍니다. 우리 함께 이 길을 걸어, 걸어도 걸어요. 이 세상 떠나는 날까지 우리 함께 이 길을 걸어요. 예, 그 다음에 수없이 맞이했던 이별의 순간들에서 반박자 어, 쉬고 들어갑니다. 수없이 맞이했던 이별의 순간들 이건데 수에서 수 약간 액센트를 줘야 됩니다. 똑같이 어, 공기 반 소리 반으로 부르긴 하지만 수에는 약간 더 힘을 줘서 수, 수, 수 이런 식으로 수없이 맞이 맞이, 여기도 부점이죠. 수없이 맞이했던 던 떨어집니다. 수없이 맞이했던, 그 다음에 이별의 순간들 이별의 순간들 하고 하고 하는 육성으로 눌렀다가 고에서 호흡으로 넘어, 넘어갑니다. 하고 하고 그 다음에 반박자 쉬고 또 해도 아픈 것이. 자, 또 해도 아픈 것이가 감정이 거의 똑같아요. 또 해도 아픈 것이 레가토로 이으면은 감정은 똑같지만 또 해도 아픈 것이 이렇게 부르는 것이 아니라 리듬을 조금씩 타줍니다. 그럼 어떤 느낌이냐면 또 해도 또 해도 아픈 것이, 자, 음가를 음을 넣어보면 또 해도 아픈 것이 이런 느낌이죠. 또 해도 아픈 것이. 자, 섞어서 해볼게요. 레가토랑 리듬을 같이 타볼게요. 또 해도 아픈 것이. 자, 음, 또 해도 아픈 것이 이런 식으로 똑같은 것 같지만 미세하게 조금 다르죠. 또 해도 아픈 것이, 그죠? 그 다음에 이별인 것을, 이별 특이합니다. 볼륨감으로 약간 이별, 이야, 아, 이별인 것을, 이별인 것, 이별, 인에서도 약간 꺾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별인 것을 거의 티가 안 나게 꺾어야 돼. 인을 이별인 이렇게 꺾는 게 아니라 이별인 것을 이런 식으로. 수없이 맞이했던 이별의 순간들 하고 또 해도 아픈 것이 이별인 것을. 네, 그 다음에 내 이별의 그 순간도 두렵겠지만 점점 기승전결에서 처음에 도입 부분은 어, 육성이 거의 안 들어가고 공기 반 소리 반으로 내 손을 이런 식으로 불렀죠. 근데 지금 어, B파트로 넘어왔어요. A파트는 끝났고 B파트로 넘어오면서 음악이 조금씩 고조됩니다. 긴장감이, 텐션이 이제 올라오면서 육성이 조금씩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B파트에 내 이별의 그 순간도 두렵겠지만도 내 이별의 그 순간도 두렵겠지만 이런 식으로 안 불렀고 내 이별에 육성으로 나옵니다. 감정이 더 이제 점점 커지기 시작하죠. 내 이별에 그 순간도 두렵 두렵 두렵에서 아, 튀겨줍니다. 두렵겠지만 두렵겠지는 어, 조심스럽게 부릅니다. 두렵이 육성으로 나왔으면 그 다음 소절은 힘을 또 빼줍니다. 힘을 줬다 뺐다 줬다 뺐다. 두렵겠지만 만에서 또 육성으로 바뀝니다. 자, 두렵겠지만, 그죠? 당신을 위해 살아가겠어. 당신을도 약간 어, 공기 반 소리 반으로 봅니다. 당신을 위해, 위는 점점 커지면서 해는 육성으로 바뀝니다. 당신을 위해 커지죠, 소리가. 당신, 당신을 위해. 여기도 살아가게 살아가겠소가 어, 살아가겠어 이렇게 하면 감정이 다 똑같은 것 같지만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사, 사, 살아가겠소에서 살에, 살에 대한 감정은 사 이겁니다. 살아가겠소에서는 약간 리듬을 그루브를 좀 타면서 갑니다. 볼게요. 살아가겠 이런 식으로 살아가겠어 이게 아니라 살아 살아가겠어 이런 식으로 당신을 위해 살아가겠어. 예, 이제 후렴입니다. 사비라고 하죠. 자, 꽃이 피고 C파트입니다. 꽃이 피고 꽃이 지고 눈 내리고 눈이 녹고. 리듬이 조금 어려워요. 많이 이렇게 쪼개졌어요. 이렇게 딴 딴 정박이 아니라 따라 따라 다다 다다다 다다라다다 이렇게 리듬이 좀 많이 쪼개져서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해볼게요. 여기는 이제 육성으로 힘있게 이제 부르기 시작합니다. 꽃이 피고 꽃이 지고 눈 내리고 눈이 녹고 이렇게 되죠. 자, 꽃이 이가 아니라 꽃이로 가야 됩니다. 발음이 꽃이 그 다음에 꽃이 그 다음에 피고죠. 그러니까 리듬을 타려면 꽃이 칩, 예, 감자칩 먹을 때 칩, 꽃이 입이 다물었죠. 꽃이 피고 피고 고에서 비브라토를 살짝 넣으면은 꽃이 피고 이게 아니라 꽃이 꽃이 피고 피고 이렇게 딱 끝을 잡아줍니다. 꽃이 피고 피고 꽃이 지고 꽃이 지고 따다다다 꽃이 피고 꽃이 지고 그 다음에 눈, 눈내 이건데 리듬을 타주면 눈내 눈내 눈하고 내를 같이 따로 따로 타줍니다. 리듬을 눈내 눈 내리고 눈이 녹고. 어렵죠? 꽃이 피고 꽃이 지고 눈 내리고 눈이 눈 내리고 눈이 녹고. 그 다음에 행복한 세월이 아니었나. 이게 리듬을 안 타면 이렇게 부르는 거고요. 행복한, 행복한인데 행복한으로 어, 징기스칸 할 때 그 칸으로 발음하셔야지 리듬이 잘 타집니다. 행복한 세월이 아니었나. 여기가 어려워요. 행복한 세월이 아니여 이렇게 다 합니다. 행복한 세월이 아니었 이게 아니라 행복한 세월이야, 세월이 아가 붙어야 돼요. 세월이 아니었나 이렇게 갑니다. 행복한 세월이 아니었나. 자, 리듬이 행복한 세월이 아니었나 이렇게 갑니다. 행복한 세월이 아니었나. 지나온 그 세월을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나온 그 세월을 이런 식으로 지나온 오늘 bending을 칩니다. 지나온 이게 아니라 지나온 그 그도 bending으로 올립니다. 이게 고음이기 때문에 우리가 고음을 끌어올리려면 bending을 이용하면 더 쉽게 어, 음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지나온 그 세월을 그 세월을 그 세월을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을을 좀 뒤로 빼면서 뒤에 비브라토를 넣는 겁니다. 지나온 그 세월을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돌이켜보면 돌이켜보면 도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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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갑니다. 도리 이게 아니라 돌이켜보면 따라다라단 리듬을 잘 타야 됩니다. 돌이켜보면 즐거운, 여기서 즐거 거에서 bending으로 어, 음표 자체가 올라 즐거 올라가게끔 되어 있지만 이게 bending 느낌입니다. 즐거운 운에서 바로 비브라토가 즐거운 인생 아니었나. 이것도 아까 행복한 세월이 아니었나랑 똑같습니다. 즐거운 인생 아니었나.
인생 아니었 나자에는 육성으로 비브라토가 가다가 호흡으로 바뀝니다. 아니었나 육성이죠. 나 이렇게 호흡으로 바뀝니다. 즐거운 인생 아니었나. 자, 이제 기승전 결까지 다 이제 끝났어요. 이제 뭐냐면 마무리. 어, A 파트, B 파트, C 파트까지 갖고 이제 D. D는 다시 처음에 어떤 그런 감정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잔잔하게. 따스한 이렇게 가도 되는데 저는 이 따에 bending을 좀 줄게요. 따스한 바람이, 육성이 잘 안 들어가죠. 근데 따스한 바, 자, 바에서는 약간 육성을 성대를 붙이고 눌러줍니다. 바람이 바, 육성이죠. 라미는 호흡으로 넘깁니다. 바람이 라미 우릴 우릴 튀겨줍니다. 릴에서 성대 여기 울대를 튀겨줍니다. 우릴 맞이 맞이 마, 맞이 이게 아니라 맞이하는 날 맞이하는 하는 에서 울대를 튀겨줍니다. 맞이하는 날 호흡으로 날 함께 함께 육성입니다. 마지막에 엔딩입니다. 이제 함께 하늘 여행 떠나요. 함께 하 밴딩이죠. 하늘 여행 이 여행 리듬을 여행이 아니라 여행 튀겨줍니다. 여하고 행을 같이 어, 독립적으로 여행 여행 떠나요. 예, 어, 이찬원 씨의 하늘여행을 한번 불러봤습니다. 지금까지 김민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